사랑하는 나라카 유저 여러분, 오늘 영상은 중섭 랭킹전 트리오 심묘 선생님 플레이 영상입니다. 이번 가챠 단련 구슬에 포함된 심묘 희귀 코스튬도 뽑았겠다. 기분이 기무치해서 한번 플레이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심묘 코스튬 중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이뻐요. 코스튬 디자인을 잘 보면 말이죠. 심묘 코스튬이 아닌 다른 역의 영웅 코스튬 중 일부를 가져와서 디자인 및 색상 변경을 한 듯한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 왜냐하면 지금까지 나온 디자인과 느낌이 달랐다면 몰랐겠지만 그게 아니었거든요. 누군가와 비슷한 느낌인데 완전히 똑같은 것도 아니고 다리에 그려진 문양들을 보면 분명 본 것 같은데 이번 심묘 코스튬에서도 문양이 있고요. 아니다, 문양 모양도 비스무리한 듯한 느낌입니다. 뭐 하여튼 오늘 영상은 두 판을 진행하면서 파밍 구간 및 쳐맞아 죽는 부분은 깔끔하게 삭제하였습니다. 맞아 죽는 모습은 플레이 영상 올리는데 좀 그렇잖아요. 마지막은 행운의 여신이 저를 반겨주었습니다. 3명에서 협업 플레이하는 트리오 모드인데 아군 한 명만 살아남는 상황에서 운이 좋게 필드에서 걸리지 않고 처음에는 누워계신 중국 형님 부활을 했는데 운이 좋게 적에 발각돼서 쳐맞아 죽으시고 나는 안 해주겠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저를 부활시켜주더라고요. 그래서 조심조심 제발 걸리지 말기를 바라면서 플레이를 했는데 중간에 한번 걸려서 쳐맞아 죽고 이놈들이 시체 지키기를 하지 않아서 다행히도 아군의 부활로 존버하다가 마지막 순간 깜짝 등장하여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면서 1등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무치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나라카 블레이드 포인트 세계에는 핵 고인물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저는 즐게임 유저라서 랜덤 트리오 비중이 가장 높거든요. 랜덤 트리오의 세계는 가끔씩 빡 돌아버리는 경우도 있지만 그러려니 하면서 플레이하고 있긴 한데 하여튼 그런 점 참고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둘러. 할 일이 있어.
감히 잠자는 호랑이의 코털을 건드려?
말했죠? 내 무기가 더러워졌잖아.
我该走了，你别。希望你玩的开心。给他们送点好。
내 무기가 더러워졌잖아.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좀 더 시간이 필요해.
我们的缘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我们的缘分尽了。
어둠의 힘이 모든 것을 멸하리라.
这个我是你的心，在修复
멀리 도망쳐. 사막에서 내가 왕이다.
내 무기가 더러워졌잖아. 좋았어.
你他们很好玩。
훌륭한 일격이었어.
先天真武，威慑万灵。
서둘러. 할 일이 있어.
能来帮忙吗？
마침 잘 왔어.
我操！
등잔 밑이 어두운 법이지. 간이 부어.
先天真武，威慑万灵。
对，我发了个手机啊。
이 세상을 구하리라.
你们的灵魂如此脆弱。
哦，
영겁의 시간이 도래할 것이다.
打大佛，大佛，大佛！大佛马上快要爆死了！
还有一个呢？
大佛开野变了，变了，大佛！
새로운 시대가 거둔 승리야.
怎么拿个前三呢？
끝없는 고통에서 전율.